안녕하세요. 즐거운 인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출석 출석하시고 바로 오늘도 장운동으로 시작합니다. 두 발 어깨 넓이 하시고 무릎 살짝 접으시고 두 손 단전에 얹으시고 단전을 부풀렸다 당겼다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운. 단전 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전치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뇌파 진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쉬울. 다시 단저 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추석추석, 추석추석. 바로 팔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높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곤봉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석추석, 추석추석. 바로 깍지 끼시고 오금 쭉 피시고 깍지 껴서 쭉 올리고 쭉 위로 뽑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넘기고 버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으로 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 보고 깍지 풀어서 손 수평하십니다. 내리시고 주석주석 주석주석. 바로 온몸을 두드립니다. 모든 뭉친 혈이 풀어지는 그런 운동입니다. 일단 박수 먼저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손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올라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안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팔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겨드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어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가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하면서 아 아, 아, 아유, 시원하다. 안에 있는 탁기가 싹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제 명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횡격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쪽 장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허리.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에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선 내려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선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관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다리 쭉 펴시고 오금을, 오금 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위에서부터 흔들면서 아이고 시원하다. 온몸을 골고루 두드렸습니다.
추석추석 추석추석. 바로 허리 돌리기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추석추석. 피티 열 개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꼬끌안고 막 흔들면서 시원하다고 합니다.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구호합니다. 시작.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여, 여, 여. 뇌운동입니다. 박장대소 하고 웃어보세요. 가슴이 열리고 뇌가 열리고 치매기가 싹 달아납니다. 그냥 하나, 둘, 셋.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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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라. 이렇게 시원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가슴 속에 있는 탄기가 쫙 입을 통해, 입을 통해 빠져나옵니다. 시원합니다. 가슴도 시원했지요. 뇌도 시원했지요. 이 정도면 시원했지요. 감사합니다. 민들레여사였습니다.